여러분, 저희 쫓겨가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지? 지금 급하게 짐을 이렇게 챙기고 있어요.
요 며칠 계속 시끄러웠잖아.
네, 이제 좀 층간소음이 있어서 잠잠해질 때까지 좀 <laughs> 나갔다 오려고 해요.
피난 갑니다.
<laughs> 저희 피난 갑니다. 영역 넓히러 가는 거예요? 네. 너무 급하게 가는 거라 이동장이 3개가 분명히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전에 보라 줘가지고 없나 봐. 대체품을 좀 찾아봤는데 이게 제일 낫겠더라고요. 여기 <laughs> 아니, 환풍 구멍도 있고 이게 나름 잠금 장치도 있거든요. 이렇게 똥 하면 완전
단단해.
애기야.
아우, 우리 애교 딱이네.
아우, 우리 애기 딱이네. 이렇게 딱이네. 그치 애교야?
<laughs> 하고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슉 감으면 우리 애교가 잘 있을 수 있어. 잠깐이지만 애교야.
5분만 참아. 토끼 괜찮아요. 우리 층간소음은 토끼가 일으키네요. 토끼. 아, 진짜 시끄러워요.
진짜 아유 정말.
토끼 인생 최고층으로 왔어요. 도착. 토끼 나올까요? 아니, 붙박이장으로 갈래요? 우리 토끼.
이 편한 세상. 오세요.
우리 토끼 냄새도 맡고 야옹도 해야 되고 할 말이 너무 많아요. 토끼 거기 있어요? 아니에요? 토끼 화장실 안 가고 싶어요? 네. 우리 짜냐도 나올까요? 짜냐? 짜냐 보니까 조용해졌어.
아는 얼굴이랑 아는 냄새도 나고. 어머, 저거 같이 갔어.
어머, 같이 가네. 같이 있으려고? 토끼? 오빠 보고 싶었나 봐.
이렇게 닫아줄까요? 닫아줄까요?
토끼랍니다.
짜냐는 은근 괜찮아 보여.
그게 의외인데? 자녀가?
토끼는 뒤따라 갈게요.
여기 들어갈래? 아유, 우리 토끼 오빠랑 같이 있고 싶었나 봐. 오빠랑 같이 있고 있어?
꼬리가 꺾였네.
잠깐만, 이거 풀어줄게. 풀어줄게.
I love you, bye bye.
아유, 쭈구리 고양이.
둘 붙어있어.
큐야, 집도 나올까? 우리 애교가 제일 당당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선착순이에요. 얼른 들어가세요. 짜냐, 짜냐, 일로 와. 짜냐. 그래도 우리 2년 전에 이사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우리 냄새가 많아서 그런가?
다 쓰던 거 쫙 깔아놔가지고 익숙하겠지 아무래도.
어머, 두 대의 카메라가 토끼만 찍고 있다. 이제? 막 계속
그러네. 위에 올려가려고 점프하려고 이제 준비하네.
애교 나왔어. 애교야, 여기 어디야?
이게 납작해졌어.
애교 너무 진도가 빠른 것 같아. 다시 넣어줘야겠어.
<laughs> 화장실로 도피했어.
애교야. 아유, 두근두근거려. 자, 들어가. 너무 빨라. 아유, 궁금해. 아유, 궁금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꾸라지 들어가세요. 아이, 아이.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맘마 먹자.
맘마.
맘마, 오, 애기들 어디 갔어?
애교 맘마 먹어.
토끼 저 구석에 있네. 짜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어디? 아, 아니야. 엄마 먹어야지. 아야, 나와야지. 보여, 낼름낼름?
어.
<laughs> 진짜 웃겨. 나와, 나와.
우리 토끼 독립심이라고는 하나도 없네. 응? 오빠 건 다 하고 싶어.
일로 와.
먹고 싶고.
일로 와. 우리 애교가 1등이네. 적응 1등이야. 아우, 드디어 먹었네, 우리 토끼는. 무서웠어요. 토끼 뺏긴다, 토끼 뺏긴다. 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토끼, 아니에요.
아, 애교가 참 없네.
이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자냐가 깊숙이 쏙 들어왔어.
자, 엄마 냄새 한 번 맡고, 두 번 맡고, 아유, 입맛이 돈다. 아유, 잘 먹어. 자, 여기, 여기.
그새 흔적 많이 남겼네.
응. 털이 막 그냥.
애교야, 그렇게 올라가고 싶었죠? 올라와봐.
우리 애교 엘리베이터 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이제 또 어떻게 내려가나. <laughs>